다음 날 고물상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이른 시간부터 고물상 밖으로 나갈 준비를 하는 부부. 외부에 있는 물건을 상차하기 위해서 나간다고 하는데요.
뭐
아니, 오늘 집게차로 나가나요?
예.
네, 오늘은 집게차로 나갈 거예요.
오늘은 저희 집사람 일도 가르쳐줄 겸 해서 집게차로 나가서 집게차 연습도 좀 할 겸 겸사겸사해서 같이 가고 있어요.
주로 고물상 안에서만 돌아다니며 집게차를 다뤘던 서아 씨. 이번엔 고물상 밖에서 남편이 직접 특별 중장비 과외를 시켜줄 생각이라고 합니다.
오호, 소풍 간다. 오호.
밖에 나오니까 좋아?
좋지. 제일 좋지.
안에 안에 맨날 갇혀있다가
바람도 세고. 음, 이거 집게차 타면은 이거 높아갖고 비행기 타는 것 같잖아.
앞에 환하게 잘 보이니까.
난 밖에 나와서 좋아.
저 미니 포크레인 되게 불난 건지 맨날 저기 있대.
그러게 저거.
우린 고물장수라 고물만 보여 나오면.
저 트랙터.
<laughs> 야, 나 저렇게 가는 것도 <laughs> 가는 것도.
오랜만에 고물상 밖으로 나오자 데이트 나온 것만 같아서 부부는 그저 즐겁기만 합니다. 그렇게 한참을 달린 끝에 도착한 수거 현장에서 부부를 맞이한 건 한 무더기의 폐지. 아니, 집게차 연습을 하신다더니만 여기는 왜 오신 건가요?
모아놓으신 거를 저희한테 이제 상차 해달라고 이제 연락이 오셔가지고 오늘 이거 상차를 해갖고 가야 돼요. 좀.
아이, 내가 이따가 한번 해볼게. 내가 이따가.
폐지 수거 작업도 하고 아내에게 집게차 과외도 해줄 겸 고물상 멀리 이곳까지 온 거라고 하는데요. 먼저 남편이 시범을 보여주는데 이십 년 경력은 그냥 얻은 게 아니라는 듯 자유자재로 집게차를 움직이는 남편. 남편의 손놀림에 따라 산더미처럼 쌓여있던 폐지가 순식간에 움직이는데요. 서아 씨의 표정이 심각합니다. 단 하나도 놓칠 수 없다. 남편의 작업 과정을 지켜보는 내내 하나라도 더 배우기 위해서 그녀만의 방식을 동원하는 서아 씨. 서아 씨의 손이 쉬지 않고 움직이는데요.
뭐 하고 계신 거예요, 근데?
사장님이 지금 작동하시는 것처럼 손으로 이렇게 연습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이게 상차 가는 데마다 여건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위치, 뭐 이런 역, 조건에서는 뭐 어떻게 이제 차를 대고 이제 집게 회전을 어떻게 해야 더 이제 낫겠다 이런 거를 자꾸 보는 거죠.
운전해 보고 싶으세요?
아, 네, 한번 해보고는 싶네요.
남편이 손을 움직이는 대로 따라서 손을 움직이며 하나하나 경험을 쌓아가는데요. 머리와 손으로 몇 번이고 반복한 작동 시뮬레이션. 그때 결심한 듯
오빠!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는 조금 나무들 때문에 위험하니까 앞쪽으로 차 조금 이동하고 해봐.
오케이.
올라와봐, 서하야. 조심해서 올라와, 천천히.
고물상에서 했던 대로만 한다면 아무 문제가 없을 텐데요.
꼭 잡아, 꼭 천천히.
어느 때보다도 자신감만큼은 충만합니다.
자, 여기 보면은 네 발을 하나씩 해봐. 일단 이거 먼저 눌러봐. 밑으로 내려봐. 내리면 올려가지? 일단 올려봐. 어느 정도 올려봐. 어느 정도 올려야 이제 작동이 되니까. 그 다음에 이게 몸체 회전이야. 빨간 거네. 몸체 전체.
다 알아들었어요. <laughs> 자, 해보겠습니다. 피디님 내려가세요.
저 내려가야 돼요?
위험해요. 저도 저를 아직 못 믿겠어요. <laughs>
중장비를 다루고 있는 순간만큼은 전지전능한 신이 된 것 같아서 행복하다는 그녀. 긴장했던 모습은 어느새 사라지고 능숙하게 집게차를 조종하는데요. 내친 김에 집게로 폐지를 줍기까지. 와, 첫 도전이 이 정도면 정말 대단하신데요.
너무 피지 말고. 두 번째 거 너무 피지 말고. 그냥 천천히 하는데 엑셀 밟으면서 해봐.
가속 페달을 밟고 해지를 옮기는 그 순간 사고를 저지른 서하 씨. 과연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